2020년 5월 6일 철쭉으로 유명한 전남 보성에 있는 제암산에 다녀왔습니다. 제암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암산 휴양림에 도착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발열 체크를 하고 방문자 명부를 작성했습니다. 휴양림을 둘러봅니다. 제암산 시비가 보입니다. 종합안내도가 있습니다. 종합안내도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즉 우선 제암산을 올랐다가 곰대래에서 철쭉평원으로 갑니다. 철쭉평원을 돌아온 다음에 사자산까지 갔다가 다시 휴양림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제암산 정상까지 표지기에 의하면 2.46km입니다. 처음에는 부드러운 길을 걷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시원한 숲길입니다. 첫 번째 만나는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둘러봅니다. 사방이 온통 5월의 산인 것이 느껴집니다. 제암산 2.03km 지점부터 길폭이 좁아집니다. 곧 본격적인 산길을 걷습니다. 하얀 덜컥나무 꽃도 보이고 산철쭉이 자주 길 옆에 나타납니다. 제암산 1.3km 표지판을 지나면 등산로가 가팔라집니다. 돌길을 오르다 보면 어느 순간 정상 일대가 눈앞에 들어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암봉이 정상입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이제 정상이 0.3km 밖에 안 남았습니다. 바위 봉우리가 가까워졌습니다. 계단을 하나 더 올라서 보면 정상 암봉이 우람하게 보입니다. 정상 바위 봉우리 바로 밑에서 올려다본 모습입니다. 얼핏 보면 길이 없습니다. 바위 틈새길을 찾아서 겨우 올랐습니다.
암봉 위에 있는 정상 표지석입니다. 장소가 협소해서 셀프 사진 찍기도 어렵습니다. 정상 표지석을 세우게 된 경위를 기록한 비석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제암산 정상 쪽에서 바라본 철쭉평원과 사자산 모습입니다. 철쭉평원이 제암산의 핵심입니다. 오늘 철쭉평원, 사자산 다 돌아볼 것입니다. 정상에서의 경치를 좀 더 구경해 보세요. 암봉에서 내려와서 몇 걸음 걸었더니 이렇게 제왕산 정상 표지석이 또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나 편안한 마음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사자산과 철쭉평원 쪽으로 갑니다. 정상 암봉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갑니다. 산철쭉이 간간히 피어있는 5월의 편안한 능선길을 걷습니다. 길 옆에 있는 철쭉도 바라보고 지나온 정상 쪽도 뒤돌아보고 앞으로 가야 할 철쭉 능선과 사자산 쪽도 바라보면서 천천히 걷습니다. 바라보이는 것은 휴양림 관리소 앞에 있는 다만저수지입니다. 멀리서 보기에도 이쁩니다. 돌탑봉에 도착했습니다. 돌탑이 두 개 있습니다. 장흥군 공설묘지에서 이곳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바라다 보이는 곳이 장흥 읍내입니다. 이곳은 곰제 내려가는 길에 보이는 가족바위입니다. 곰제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은 제암산 정상, 사자산, 그리고 휴양림과 장흥 공설묘지 네 곳으로 갈 수 있는 사통팔달한 곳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철쭉공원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니 새소리도 들리네요.
올라가면서 되돌아본 제암산입니다. 드디어 철쭉공원에 올라왔습니다. 화사한 철쭉 한참 동안 바라보았더니 눈이 아롱아롱합니다.
화사한 철쭉 앞에 잠시 서봅니다. 계속 철쭉 사이로 걷습니다. 아름다운 철쭉 능선 보세요. 실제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제암산 철쭉평원 표지석에 도착했습니다. 철쭉평원에서 본 제암산입니다. 제암산이 조금 멀어졌습니다. 바닥에 있는 안내판입니다. 전국 제1의 철쭉평원 제암산 보셨죠? 푸른 사자산 봉우리와 눈앞에 펼쳐진 붉은 철쭉 화사합니다. 그림보다 아름답습니다. 사자산이 가까워졌습니다. 이곳은 간제란 곳으로 사자산까지 0.7km 남았습니다. 보이는 곳은 간재에서 사자산 오르는 길 초입세 부분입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사자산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 작은 정상 표지석은 글자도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전망대에서 제암산 정상을 봅니다. 이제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사자산 정상에서 남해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사자산 정상에서 보는 남해 바다 구경하세요. 사자산 정상에서 이곳 고산이재까지는 급경사를 내려왔습니다. 고산이재에서 휴양림 가는 길은 평탄한 산책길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원한 숲길을 걷습니다. 이제 숲길을 벗어나서 아스팔트 길로 관리사무소로 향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길 옆에 그림 같은 다만저수지 풍경 아름답죠? 관리사무소가 코앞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암산 정상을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드디어 출발했던 자연휴양림으로 되돌아왔습니다. 5시간 30분 소요됐습니다.
철쭉꽃 양전형. 다 펼친 게 아름다운가, 다 숨긴 게 아름다운가 모를 일이다. 하지만 세상은 거침없이 속 다 꺼낸 너를 용서한다. 붉은 고백 하나로도 너는 죄를 다 씻었다. 네 붉은 입술에 하늘이 내려앉아 묵묵히 불타고 있구나. 아, 너의 뜨거움을 바라봄으로 너의 소갈머리 닮은 꽃눈이 지금 북풍설안의 빙점 뚫고 돋아난 내 안의 꽃눈들이 지금. 아, 나는 몰라요 그대여. 나 지금 철쭉이어요. 피고 싶어요. 수고하셨습니다.